방방 뛰어. 아이고 잘해. 우와 우와. 어구 어구. <laughs> 또 해봐. 우와. 우와 잘한다. 루이야. 점프 점프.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우와 머리 너무 예쁘다. 엄마 봐. <gasps> 루이야 머리 너무 예쁘다. 머리 누가 묶어줬어요?
엄마들.
엄마 선생님이 묶어줬는데? 선생님 사랑해요 해봐. 루이야 선생님 사랑해요 해봐. 촛불 후. 하나 둘 셋. 와, 생일 축하해. 어우 청소하시는 거예요? 눈 청소하시는 거예요? 어우 잘하네. 어우 잘하네. 얘 누구야? 눈사람이야? 눈사람이 루이보다 크네. 눈사람이네. 우와, 눈사람 코 어딨어? 코 거기 있어? 당근이네. 안녕하세요. 안녕. 루이야, 신발 가지고 와지, 신발. 루이야, 신발 가지고 와지, 신발.
루야, 내일 만나? 네. 루야, 내일 만나?
안녕하세요 해야지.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해야지.
뭐야, 들은 적도 안 하네.
<laughs> 뭐야? <gasps> 뭐야? <laughs> 뭐야? 뭐야? 핑크 공주야? <laughs> 뭐야? 몸에도 그리는 거야? 그거 누가 사줬어요?
엄마지.
유이가 생일 선물로 줬잖아. 유이가 줬지, 유이가. 좋아?
엄마 진짜
이제 그만할까? 이제 나와? 더 놀 거야? 놀 거야?
사탕 사러 갈까?
싫어.
그러면 엄마랑 과자 사러 갈까?
싫어.
헉, 그러면 엄마랑 선물 사러 갈까?
싫어.
헉, 그러면 집에 가서 아이스크림 먹을까?
싫어.
싫어, 흥. 그러면 놀이터 갈까?
싫어.
싫어, 흥. 그러면 아빠한테 갈까?
싫어.
그러면 어린이집 갈까?
싫어.
그러면 어디 가지? 사탕 먹으러 가자.
싫어. 싫어.
그럼 어디 갈 건데?
싫어.
사탕 엄마 안 들고 왔어. 사탕 사러 가자.
아땅 싫어.
사탕 사러 가자. 사탕 사러 가자, 그럼.
아땅 싫어.
왜 계속 사탕 싫어, 흥이야. 사탕 사러 가자.
싫어.
싫어, 흥? 그러면은 어디 갈 거야? 놀이터 갈까?
싫어.
헉? 왜 그래? 일어서? 바닥에 벌레 있어요. 응. 엄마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나도 엄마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어?
아땅.
사탕 사러 갈까?
엄마, 엄마.